멸콩 지미 주식 채널입니다. KG모빌리티 삼성물산 보도록 합니다. 코스피 200 종목이 계속 오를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코스피가 조정받으면서 코스피 200 종목 조정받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자, 코스피 차트는 5일선 11, 지금 가장 강력할 때거든요. 5일선 11선 깨지 않으면 홀딩입니다. 자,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은 5일선 두들겨 패다가 꼬리 그리고 올라오고 있네요. 5일선 깨지 않으면 홀딩입니다. 이 11선까지도 밀 수 있습니다. 11선까지 밀릴 수 있다. 그리고 재수 없으면 예고도 없이 그냥 밀릴 수 있으니까 이 시나리오를 만들고 대응을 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이 5일선이잖아요. 5일선 깨지 않는 양봉 나와주면 좋아요 구독인데 또 밀리면은 11선까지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KG모빌리티는 이 현대차하고 기아랑 완전 다르죠, 차트가. 그야말로 그렇죠. 정배열 상태에서 개미들 다 돌아가시고 차례대로 올라오고 있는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아직까지 계속 뭔가 노력을 하고 있다. 121선 구름대 돌파, 121선 구름대 돌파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다시 올려 세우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시간은 걸릴지언정 turnaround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언제까지 또 밀었다가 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기 와서 손절하는 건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여기서 손절한 거나 똑같다. 그럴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수급은 뭐 의미가 없습니다. 외국인 샀다 팔았다, 개인 샀다 팔았다, 수급 의미 없다 라는 거고. 자, 그 다음 삼성물산도 오늘 살짝 조정 나오고 있는데, 연봉으로 보면 이 1년봉입니다. 2015년 1월 2015년 최고점 돌파했거든요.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자, 오늘 딱 조정 나오고 있는데 11선, 5일선 깼고 11선 깨지 않으면 홀딩 해보려고 해요. 요거 지켜줘야 된다. 아, 요거 막 21선까지 건들고 그렇네. 21선까지는 봐야겠네요, 이거. 어쨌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 5일선, 11선, 최고 21선까지 일단 짧게 보시려면 11선 깨지 않으면 홀딩. 자, 삼성물산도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해봅니다. 짧은 손절로 들어가 보려고 해요. 11선까지 마이너스 1.5%인데 이게 또 뭐 요즘은 뭐 무거운 종목도 뭐 금방 뭐 하락을 하니까 대응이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물산 이제 저는 비중이 적기 때문에 깨져도 뭐 21선까지 기다릴 수 있지만, 비중이 많은 분들은 이것도 마이너스 2.6%도 공포다, 공포 라는 겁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다른 종목 댓글로 남겨놓으시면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